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스의 이찬원입니다. 이번 뉴스는 작곡가 유희열이 방송에서 이찬원 깜짝 언급한다. 이찬원을 위해 작곡하고 싶다. 왜 갑자기 이찬원과 무슨 인연을 갖는 건가? 이찬원 신곡 프로젝트에 참여한다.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최근 인터뷰에서 작곡가 유희열이 깜짝 이찬원을 언급했다. 유 작곡가는 이찬원 목소리를 처음 들을 때 작곡 영감 생겼다고 고백했다. 앞으로 기회 있다면 이찬원과 한번 협력하고 싶다고 폭로했다. 그동안 많은 프로젝트로 바빠왔으니까 이찬원과의 협력 기회 만들 수 없다. 이찬원 신곡 곧 나온다는 소식을 들은 유희열은 매우 신나고 기대하고 있다고 밝혔다. 한편 가수 이찬원이 빛나는 자태로 팬들을 사로잡았다. 이찬원은 이십일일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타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 공개된 무대 비하인드 컷에서 하얀색 수트를 입고 무대를 빛냈다. 가슴에 손을 얹고 감성 어린 눈빛으로 노래하는 모습이 눈빛이 팬심을 설레게 한다. 팬들은 이찬원 사랑합니다. 찬덕행덕, 순백의 왕자님, 빛나는 찬또 사랑해, 빛나는 존재감 다재다능 노래천재 음색미남 사랑해, 본방사수 언제나 응원합니다 등 뜨거운 반응을 나타냈다. 찬또배기 가수 이찬원 인스타그램에 정말 오랜만에 사진이 올라왔다. 지난달 구일 마지막 사진을 올린 뒤 무려 한 달이 넘는 시간이 흘렀다. 이찬원 자료 사진. 왼쪽 사진은 이찬원이 오월 구일 인스타그램에 올린 사진이다. 이후 인스타에서 한동안 소식이 뜸했다. 이하 이찬원 인스타그램. 이찬원 자료 사진. 왼쪽 사진은 이찬원이 오월 구일 인스타그램에 올린 사진이다. 이후 인스타에서 한동안 소식이 뜸했다. 이하 이찬원 인스타그램. 이찬원은 이십일일 인스타그램에 근황 사진을 올렸다. 이찬원은 미스터트롯 대구 콘서트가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정말 간절히 기다려왔던 고향에서의 콘서트였기 때문에 더 행복한 순간이었습니다. 라고 말했다. 이어 다시 만날 고향에서의 콘서트를 기약할게요. 미스터트롯 대구 콘서트 행복 장민호 정말 잘생겼다 찬스 사랑합니다. 라고 덧붙였다. 이찬원은 콘서트 현장으로 추정되는 곳에서 미소를 지으며 포즈를 취했다. 사진에는 함께 공연한 가수 장민호도 있었다. 장민호는 이찬호 뒤에서 익살스러운 표정을 지었다. 그런데 이날 더쿠 등 주요 커뮤니티에서는 못 말리는 해프닝도 있었다. 일부 네티즌들이 이찬원이 오랜만에 인스타그램에 올린 사진을 날카롭게 지적하고 나섰다.
이들은 이찬원 근황에 반가워하면서도 사진 화질을 언급했다. 이날 커뮤니티 덕후에 댓글을 남긴 네티즌은 말랑 찹쌀떡처럼 생겼어. 귀엽다. 근데 사진 화질 왜 이렇게 지글거려라고 지적했다. 다른 네티즌도 아니 화질 와이라노. 찬또 이찬원 별명이라며 아쉬워했다. 저화질이긴 한데 셀카는 많이 늘었네라는 댓글도 있었다. 삼성 라이온즈 투수 원태인도 이날 이찬원 인스타그램에 댓글을 달았다. 원태인은 잘생긴 얼굴 화질이 날렸다라고 솔직한 생각을 말했다. 그러자 이찬원은 우리 태인이는 잘생긴 얼굴에 잘생긴 실력까지 라고 답했다.